네, 반갑습니다. 랜드마켓 공인중개사무소 대표 이정하입니다. 네, 오늘은 토지의 지가가 어떻게 정해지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만 알고 계시면은 내 토지가 싸게 샀는지, 안 그러면 비싸게 샀는지 그런 것들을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자료가 될 수 있으니까 토지 투자하시는데 아마 참고가 되시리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제 유튜브를 부동산에서 의외로 많이 보신다고 하는데요. 감사드립니다. <laughs> 부족함이 있더라도 그냥 이쁘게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영종도는 보시다시피 도시지역에 속해 있는 자연녹지입니다. 자연녹지에는 이렇게 짙은 색깔로 되어 있는 거는 보존녹지, 그리고 생산녹지, 자연녹지 이렇게 혼재되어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이런 거는 이제 도시계획에 따라서 개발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이쪽이랑 이쪽이랑 엄연히 차이가 나고, 여기는 미개발지라고 통상 하는데요. 그리고 우리가 보존녹지라고 부르는 이런 지역들은 거의 다 개발이 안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종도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 미단시티 부분, 운서지구, 공항, 하늘도시 빼면은 그렇게 토지가 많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이곳에서 뭐 바다가 나오는 토지를 찾아야 되고, 뭐 하여튼 뭐 산세가 수려한 곳을 찾으시려고 하고 그러신 분들 많은데 거의 없어요. <laughs> 안타깝지만. 자, 이제 오늘 설명해 드릴 거는 토지값이 과연 어떻게 정해지는지만 알면 내 토지가, 내가 사야 되는 토지가 싼지 비싼지를 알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이게 주제인데요. 자, 그럼 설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을 이제 못 그리는데 양해를 좀 해주시고, <laughs> 이렇게 임야가 있고, 이런 식으로, 너무 내려갔네요. 이런 식으로 있다고 가정을 하고, 자, 여기가 앞에가, 여기가 도로라고 한번 그려볼게요. 이쪽이 도로고, 도로를 기반으로 해서 일단 아파트 하나 크게 그릴 거예요. 아파트. 그리고 공장도 하나 그려줄게요. 공장, 그리고 단독주택. 이렇게 스머프 집인가? <laughs> 자, 이렇게 단독주택이 있고, 여기는 이제 논입니다. 논. 여기는 이제 임야겠죠. 임야.
자, 이게 임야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여기가 도시지역인데 이렇게가 주거죠. 아, 여기 저기 그것도 안 그래야 되겠네요. 약국이라든지 마트. 여기가 상업, 여기가 공업. 그 다음에 여기가 녹지인데요. 녹지인데요. 여기는 보전, 여기는 이제 자연 녹지, 여기는 생산 녹지라고 하면은 보전, 자연, 생산 이렇게 해서 녹지 지역이라고 보시면 된다. 도시 지역 안에 있는 이렇게 이제 조상공녹이 다 들어가 있는 상황이죠. 자, 그래서 어차피 상업이랑 이제 공업 지역은 빼고 이렇게 해놓은 건 빼고, 근데 이제 우리는 이제 그 자연 녹지를 설명할 거니까 자연 녹지 쪽에서 이제 이 부분들을 설명을 이제 해 드릴 건데요. 자, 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단독주택의 대지값은 280 정도라고 제가 대충 말씀을 드렸는데요. 정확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냥 이것저것 다 해서 보니까 제가 대충 보니까 300선은 안 넘고 250은 넘으니 280이라고 제가 책정을 해 놓은 거기 때문에 이 기준은 그냥 제가 임의대로 세운 것이라고 그냥 판단하시면 돼요. 그건 여러분들이 보시는 거랑 기준을 틀 수 있으니까 그런 데 대해서 태클은 걸지 마시고 그냥 아, 이런 식으로 돌아간다만 알고 계시면 돼요. 자, 280이라고 이제 봅니다. 그러니까 요 대지가 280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이제 제가 계산을 합니다. 어떤 사람이 이런 토지를, 자연녹지에 있는 토지를 150만 원에 매물로 나왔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럼 150만 원이 만약에 생산녹지에 나왔다. 이게 생산녹지는 꼭 아니더라도 자연녹지에 있는 전답에 나왔다. 그러면은 이곳은 농지 전용 부담금이라는 게 있어요. 농지를 이렇게 대지로 바꾸면은 전용해야 되는 부담금이 있어요. 농지를 또 새로 만들기 위해서 부담금이 있는데, 여기는 공시지가 5만 원 넘기 때문에 그냥 일반 평당 16만 5천 원을 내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돼요. 150이 아니고 일단은 만약에 그 전답이 150이면 플러스 16만 5천 원이 돼서 계산을 하면 166만 5천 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150이 아니고 166만 5천 원이라고 해야 되죠. 그쵸? 근데 이제 생산 녹지라든지 보통 전답들은 이렇게 성토를 해야 됩니다. 성토를. 이게 폭이 뭐 1m가 될 수도 있고 2m가 될 수도 있고 3m가 될 수도 있는데 여기에 따라서 성토 비용이 또 생겨요. 자, 성토 비용이 든다 그러면 성토 비용을 평당 계산하기 쉽게 35,000원 정도로 잡고 170만 원이 되는 거죠.
자, 그죠? 170만 원이 됩니다. 그러면 170만 원이라도 이 금액에 비하면 아주 싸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는 또 하나 뭘 해야 되냐면 이런 기반시설을 깔아야 돼요. 성토를 하고 기반시설을 또 깔아야 되는데 이 기반시설 비용이 드는지 안 드는지에 따라서도 차이가 많이 납니다. 아셨죠? 그래서 요 차이 나는 비용이 일괄적이지 않기 때문에 요 금액을 여기다가 대입을 해봐야 돼요. 대입을 해봤는데 이거 도로 내는 비용 이렇게 다 해도 뭐 평당 뭐 한 30만 원 들었다. 그래서 총 200만 원이 들었다. 됐다. 그러면 200만 원이다. 그러면 280만 원보다 괜찮은 땅이죠. 그러면 얘는 일단 투자 합격입니다. 투자가 가능하다는 얘기죠. 근데 성토 비용이라든지 이런 거를 계산했는데 훨씬 더 넘었다. 이 금액보다 넘었다. 그러면은 투자하시면 안 되겠죠. 그리고 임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임야는 이 동네는 이 경사도가 17도 이상이면 개발이 불가합니다. 개발이 안 돼요. 그래서 이런 임야를 엄청나게 싸게 뭐 30만 원에 샀다, 40만 원에 샀다 다 필요 없어요. 이건 개발할 수가 없어요. 개발할 수가 없고 일부 요 부분을 깎아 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 수는 있겠죠. 그래서 이 부분 이게 싸도 싼 게 아니죠. 결론적으로 보면. 그래서 임야 같은 경우에는 경사도도 봐야 되고 진입로 같은 거 만들고 성토 절토하는 것도 봐야 돼요. 그래서 임야가 좀 더 싼 편이에요. 100% 이런 토지에 있는 것처럼 다 쓸 수가 없고 로스가 많이 나는 토지이기 때문에 임야가 싸다는 겁니다. 근데 평탄한 임야가 있을 수 있죠. 뭐 그런 임야는 대려도 농지전용 부담금이 아니고 산지전용 부담금이 이거보다 싸기 때문에 훨씬 더 이득이 있다. 이런 건 또 가치 판단을 또 해야 돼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뭐 토지를 100만 원에 샀는데 성토 비용이 100만 원이 들었다. 그런데 이것저것 하니까 이 로스가 너무 많이 난다. 그럼 실질적으로 이 토지는 여기에 기준에 부합하지 못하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하지만 경사가 완만한, 이 경사가 이렇게 완만한 임야면 충분히 이렇게 잘라서 성토가 가능하고 절토도 가능하니까 여기는 주택지를 또 다 세워서 건축을 하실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임야를 싸게 사서 개발하시는 분들도 이런 것들은 이런 게 참고를 해서 주로 보시는데, 만약에 이제 내 개인이 산다 그러면 이런 부분들도 여기서도 마찬가지고 또 도로를, 하수도를 연결해야 되는 그런 비용도까지 감안을 해서 요 비용보다 낮다 높다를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그리고 내가 뭐 이 토지를 그냥 280만 원에 준하게 만들었다. 뭐 어떤 뭐 200만 원짜리 토지를 사가지고 이거랑 준하게 만들었다 그러면 그냥 요거는 이제 시세대로 사시는 건데요. 시세대로 사셔도 나쁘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하여튼 내가 손해만 안 보고 있으면은 집가는 언제든지 올라가니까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세부적인 내용들은 제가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게 그냥 기본적인 룰입니다. 그래서 내가 선택해야 될 토지가 어디 위치에 있는지를 잘 파악하신 다음에 이런 이제 도로라든지 생활 하수가 나가는 하수관을 시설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지, 그걸 해결할 수 있는지가 관건입니다. 그래서 뭐 임야에 접해 있다 그러면 절토가 되는지, 그리고 말 그대로 이제 그 도로랑 붙일 수 있는지, 이런 거를 이제 주의 깊게 보셔야 되는데요. 이 모든 것들을 다 하실 수 없기 때문에 공인중개사 사무실로 오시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토지를 갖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요. 뭐 이렇게 임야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전화가 오셔가지고 이거 얼마면 되냐고 이렇게 저한테 물어보시는 경우가 상당히 있는데요. 제가 알 수가 없어요, 솔직히. 근데 이제 임야의 컨디션을 봐야 되고, 그리고 이런 부분들은 토목설계사무소에서 해야 될 부분입니다. 그래서 얼마 정도 로스가 나고, 그래야 정확한 그 매매가가 나오거든요. 근데 이거를 공인중개사무소에 이거 어떻게 돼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제가 좀 답답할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물건을 솔직히 내놓으실 때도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제가 고객이라 생각하고 공인중개사가 고객이라 생각하시고 공인중개사를 설득을 시키면 물건 팔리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공인중개사를 설득시키지 못하고 이 물건이 대략 얼마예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은 물건을 팔기가 상당히 힘들 뿐더러 나중에 이제 손해를 보게 되는 상황도 종종 발생하게 됩니다. 이런 구조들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정말로 토지를 팔고 싶다 하면은 적어도 토목설계사무소에서 가서 이렇게 성토하는데 비용이 얼마예요? 그러면 절성토에서 한 비용이 얼마예요? 그러면 어떤 건물이 얼마만큼 지을 수 있어요? 라고 정확하게 판단해서 가지고 오신다면 이 금액을 기준으로 일단 봐서 만약에 현저하게 났다, 170만 원에 모든 게 다 된다. 그러면은 거의 110만 원의 이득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서 가지고 오면 100% 안 팔릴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내가 계산을 해봤는데 딱 해보니까 300이 넘는다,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 300이 넘는 경우도 있다. 그러면 안 팔립니다. <laughs> 그건 누가 뭐라 해도 딱 보면 이렇게 해서 아, 300이 넘어간다 이렇게 했는데 뷰가 끝장나지 않고서는 잘 안 팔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물건을 내주실 때 팁도 제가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그래서 항상 내 토지면은 내가 제일 잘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토지가 뭐가 이게 이 토지는 뭐가 마음에 들고 이 토지는 뭐가 나쁘다라는 거를 공인중개사가 먼저 가서 알아보기 전에 먼저 완벽하게 파악한 다음에 물건을 내주신다면 아마도 제값을 받고 충분히 잘 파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어떠셨나요? 뭐 두서없이 설명을 해드렸는데 대충만 아셔도 됩니다. 이런 부분들은. 그래서 공인중개사가 왜 필요하고 이런 부분을 어떻게 내가 개인이 알 수 없으니 비용을 지불하고 하는 겁니다. 이런 비용들을 지불하는 게 아깝다고 생각하시면은 직접 알아서 준비를 하시면 되고요. 자, 그런 부분들이 귀찮다, 그리고 뭐 하다 그러면 공인중개사 사무실에 맡겨 놓으시면은 알아서 다 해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사무실 홈페이지를 오픈했는데요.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랜드마켓 부동산이라고 검색하시면은 사이트를 보실 수 있습니다. 물건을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좀 해놨으니까 거기서 필요한 부분들을 확인하신 다음에 저희한테 문의해 주시면 더 친절하고 상세한 상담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전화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랜드마켓 공인중개사무소에서 알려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